네, 가뜩이나 내환으로 국내 증시가 지금 어려운 상황에서 국제 정세까지 지금 불안해지면서 국내 증시는 정말 힘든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일단은 모두 아시겠지만 러시아 우크라이나발 지정학적 리스크가 사실상 지금 현재 세계 증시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근데 이게 사실 수면 위로 올라오기 전에 이미 이 코로나 장기화로 글로벌 공급 병목 현상까지 좀 맞물리면서 이미 인플레이션 부담이 가중되고 있었던 게 가장 큰 문제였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유가는 매일같이 지금 고공행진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사실 따지고 보면 지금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전쟁으로 치닫을 것으로 보이는 확률은 대략 한 20%에서 30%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고 생각을 하는데, 만약에 러시아가 무리해서 침공을 결정하게 되면 미국이나 유럽 같은 이제 서방 국가들에서 끊임없는 경제 제재로 분명히 러시아의 전방위적인 경제 위기 사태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우크라이나 이슈는 단지 지정학적이나 이념적 개념을 넘어서 분명히 인플레이션이라는 경제적 이슈와 상당히 좀 밀접하게 좀 연동되어 있는 그런 문제이기 때문에 이게 정말 전면전이 되어버리면 심각한 상황으로 치닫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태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당연히 최악의 상황까지 만들어지면 가장 크게 영향을 받을 수 있는 부분은 국제유가라든지 천연가스 등의 가격 급등이 가장 큰 문제거리가 될 거고요. 가뜩이나 지금 글로벌 경제 최대 이슈거리인 인플레이션 문제가 계속해서 가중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되면 사실 긴축 정책 속도도 당연히 빨라질 거고 주식시장은 계속해서 힘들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악순환의 굴레가 만들어질 수밖에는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 결국 오늘 타이틀인 유가 관련주에 대해서 얘기를 하기 위해서 일단 이와 같은 내용들을 좀 풀어봤고요. 그렇다면 지금 현 시점에서 관련주들을 트레이딩 해야 하는 게 맞는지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우선 결과론적으로만 놓고 말씀드리면 지금 보고 계시는 중앙에너비스라든지 흥구석유, 한국석유 같은 종목들이 최근에 좀 움직임이 있었는데, 결론적으로만 놓고 말씀드리면 일단은 단기 트레이딩 관점에서는 적극적으로 임해야 할 필요는 있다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단 뉴스 플로우들을 좀 지속적으로 보면 확인하면서 실시간으로 좀 대응하실 수 있는 분들만 하셔야 된다 라고 좀 정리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를 좀 말씀드리면, 첫 번째로 지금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가 앞으로 위기감이 좀 장기화될 가능성은 충분히 있겠다고 보는데, 실제 전면전으로 치닫을 수 있는 확률은 극히 낮다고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크라이나 러시아는 사실 전면전만 없었지 지금 이미 2013, 14년도 때부터 계속해서 휴전 없이 국지전은 알게 모르게 뉴스화되지 않았기 때문에 계속 있어 왔습니다. 이런 사태들은 국지전이 계속 있어 왔던 상황이고, 물론 지금은 상황이 조금 다르긴 해요. 러시아 측에서 야전병원에 대한 설치도 하고 있고, 우크라이나 내에서도 대사관에 대한 외교관 철수 액션까지 좀 보이면서 사실 기존과는 조금 수위를 높여서 행동을 펼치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만약에 전면전이 혹시라도 일어난다 하더라도 지금 탱크로 밀고 보병들 앞세우는 이런 전면전은 아닐 거고요. 우크라이나 동쪽 지역에서 과거부터 끊임없이 국지전이 있어왔던 거에 더해서 사이버 공격이라든지 또는 특정 지역 내에서만 게릴라식 전투 정도에서 마무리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렇지 않고서 러시아가 정말 점령에 대한 목적이 보여진다면 미국과 유엔에 절대 좌시하고 있지는 않을 거기 때문에 그걸 알고 있는 러시아도 결국 그 정도까지 강수를 띄울 거라고 저는 판단하지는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둘째로는 지금 지난 주말부터 좀 이슈화가 되고 있는 예멘과 UAE의 긴장감 역시 저는 일시적인 상황으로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예멘 후티 반군은 사실 과거부터 사우디 송유관도 공격을 하고, 이뿐만 아니라 UAE 유조선도 피격을 하고 상당히 좀 게릴라식으로 이렇게 국지전을 벌여왔기 때문에 이런 이슈들은 잘 찾아보시면 아시겠지만 과거에 상당히 많이 반복이 되어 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는 상품 선물 시장의 이러한 이슈들은 학습 효과가 좀 되어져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UAE와 예멘 반군에 대한 이슈들은 이 정도, 실질적인 영향은 이 정도에서 좀 그칠 가능성이 상당히 높게 보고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 세계적인 인플레이션발 영향은 이미 국제 유가에 계속해서 좀 일정 부분 반영이 되어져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인 영향은 앞으로도 저는 좀 제한적일 거라고 보는 관점이기 때문에 국제 유가에 있어서는 지금 유가가 다시 고공행진을 하는 거는 이러한 지정학적 리스크 요인이 90% 이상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렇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린 이 두 가지 요인들의 가능성이 실제로 낮아지는 모습이 보이고 해소되기 시작하는 그런 시점이 온다면 이 유가의 상승 추세는 생각보다 빠르게 꺾일 가능성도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론은 한두 달 이상 관련주들을 지켜보는 관점은 되도록은 피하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당일 데이 트레이딩이라든지 또는 하루 이틀 스윙 정도의 관점으로 가져가면서 회전하는 정도가 현재 시점에서는 가장 유효한 매매 전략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단기 트레이딩 종목으로 봐야 될 종목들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한 세 종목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지금 현재 시장 분위기에서 가장 주목받고 있는 거는 유가 최고치 경신에 따른 이슈들, 즉 과거부터 대장주 역할을 해왔던 중앙에너비스로 수급들이 쏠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지금 현재 시가총액이 여전히 1,500억 정도 수준밖에 되지 않고 이번 거래 대금 자체도 지난번과 비교했을 때는 월등히 좀 높아진 상황이다 보니까 크게 매물대에 대한 부담도 없는 위치라고 좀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기 트레이딩에 있어서는 단타 종목, 그러니까 당일 매매를 하시는 분들은 중앙에너비스를 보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한국석유 같은 경우는 어제 일시적으로 대장주 흐름을 보여주긴 했지만 매물대가 상당히 두터운 그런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되도록이면 한국석유 같은 경우 추가적인 시세가 나오더라도 기존의 추세를 완전히 되돌리기는 좀 어려울 거라고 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한국석유 같은 경우는 18,000원 선을 터치하는 그런 흐름이 나오면 그 이후에는 되도록이면 관심 종목에서 삭제를 하시는 게 맞을 거라고 보여지고요.
이 두 종목을 제외하고 흥구석유 같은 종목도 있겠지만 사실 흥구석유 역시 조금 유통 비율 자체, 유통 주식수가 많지 않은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기계적인 눌림 현상이 좀 발생하는 그러한 흐름을 좀 많이 포착할 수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탄력적인 움직임을 보여주기는 다소 좀 어려운 그런 환경의 종목이지 않나 싶기 때문에 저는 흥구석유 같은 경우는 좀 배제를 하고 싶고요. 차라리 애매한 국제유가 석유 관련주들을 이렇게 지금 매매할 바에는 기술적인 자리 좀 잘 갖추어져 있고 또 올해 가스요금 인상 관련해서도 엮일 수 있는 대성에너지 같은 종목들이 오히려 대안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중앙에너비스라든지 한국석유 같은 종목의 차트가 조금 다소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 종목을 좀 주목을 해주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천연가스 관련주인 지에스이입니다. 아무래도 러시아가 유럽의 가스 공급을 계속해서 좀 쥐락펴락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이미 유럽으로 가스 공급을 차단시킨 그런 상태다 보니까 천연가스에 대한 중요성과 이슈는 이 국지전에 대한 부분들이 좀 마무리가 된다 하더라도 지속될 수밖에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길게 본다면 차라리 유가 관련주들보다는 이 천연가스 관련주들이 조금 더 확률적으로 높지 않게 나올 것 같고요. 그런 관점에서도 아까 말씀드렸듯이 대성에너지 같은 이러한 종목들은 한번 시세 주면 지금 대장주들을 충분히 역전시킬 가능성도 저는 존재한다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천연가스 관련해서도 좀 엮일 수 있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대성에너지 같은 경우를 좀 잘 지켜봐 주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사실 전쟁이라는 게 일어나서도 안 되고 결국 지금같이 위기감이 고조되면 보시는 바와 같이 주식시장에도 크게 영향을 줄 수밖에 없는 게 사실입니다. 더군다나 지금과 같은 세계적인 인플레이션 우려가 있는 상황에서는 당연히 투자 심리가 더욱 위축될 수밖에도 없을 거고요. 일단 지금까지 스토리만 놓고 보면 저는 전면전으로 치닫지는 않을 것 같지만 이전과는 스탠스가 조금은 다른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도 주의는 해야 할 필요성은 있을 것 같아요. 이 지정학적 리스크들이 일정 부분 좀 해소되기 전까지는 그렇게 무리하게 종목 비중을 늘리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철저하게 당일 움직임이 있는 테마들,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지수가 밀려도 수급이 집중되는 테마들이 당일 있죠. 그런 쪽으로만 좀 힘을 쏟는 게 맞으실 것 같고요. 이 모니터링이 조금 다소 어려우신 분들은 굳이 적극적으로 이렇게 매매에 임하실 필요는 지금 시점에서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좀 참고를 하시고, 그리고 이미 또 대부분의 자금들이 종목에 물려 있으신 분들이라면 기다리시는 게 맞죠. 사실 대부분의 종목들이 지금과 같은 시장에서 버틸 여력은 없습니다. 정상적이고 전망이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이러한 시황이라면 당연히 살아남기 힘들죠. 하지만 괜찮은 종목이라면 시장 회복 시에 또 누구보다도 빠르게 올라올 겁니다. 너무 시황에 대해서 지금과 같은 상황에서 비관적으로 보실 필요도 없고요. 그렇다고 또 너무 낙관적으로만 볼 것도 아니라고 봅니다. 이 역사적으로 전쟁 발발 직후에 증시 하락이 있었지만 이후에 빠르게 회복했고 오히려 더 큰 상승으로 이어지는 모습을 많이 그동안 보여주었습니다. 과거 9.11 사건이라든지 미국의 이라크 침공, 최근에는 미국과 이란의 전쟁 관련 움직임 같은 것들이 상당히 좋은 사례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믿을 수 있고 괜찮은 종목을 보유하고 있다는 생각이 드신다면 그냥 일상에 충실하신다면 크게 여의치 않아도 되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힘든 시장 잘 이겨낼 수 있도록 저도 끝까지 최선을 다할 테니까요. 너무 기죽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또 좋은 내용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